안녕하세요. 여주 뉴황금부동산 최공티비입니다. 북내면에 위치하고 있고 주변의 자연과 너무도 잘 어울리는 예쁜 전원주택 매매 소식입니다. 큐블록으로 담장을 하였고요. 잔디마당과 주택 앞에 테라스의 넓은 데크로 이렇게 열 평이 되는 공간을 만들어 놓으셨습니다. 단층처럼 보이지만 복층인 구조로 대지 백사십 평의 주택 이십오 평, 이천십칠 년에 사용 승인되어진 엘피지 가스와 상수도 들어와 있습니다. 지금 테라스 난간에서 복층인 아래쪽을 지금 바라보고 있는데요. 숲이 정말 울창합니다. 이곳에 나와 차를 마시고 자연과 함께하면 저절로 힐링이 될 것 같은 느낌입니다. 테라스 정말 넓죠. 지대가 높은 곳에 위치하고 있어서 주변 풍광을 더 마음껏 누릴 수 있습니다. 지금 복층인 구조로 되어 있는 아래층의 계단으로 내려와 봅니다. 내부를 들어가기 전에 지금 마당 주변을 보고 있는데요. 텃밭을 넓게 사용할 수 있는 공간 충분히 있습니다. 이제 내부로 들어와 봅니다. 방이 하나 있고요. 방 창문을 통해서 밖으로 바로 나갈 수도 있습니다. 이곳은 작업실 공간으로 사용해도 좋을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위층에 있는 내부로 들어와 봅니다. 현관 앞에 있는 욕실입니다. 샤워 커튼이 보이고 환기창도 보이네요. 그 옆에는 미닫이식 문으로 되어 있는 방이 나옵니다. 상당히 내부가 깔끔하고 쾌적하게 느껴집니다. 벽의 액자가 분위기를 더 자아내는데요. 공간 활용을 잘한 미닫이식 문을 열고 거실 쪽으로 나와 봅니다. 현관 쪽이 보이고요. 욕실 옆에 있는 주방입니다. 싱크대의 색이 남다른데요.
이 집을 설계한 주인의 그 감각이 느껴집니다. 지금 보이는 곳은 거실입니다. 양쪽 면으로 난 창을 통해서 밖의 풍광을 그대로 볼 수 있고요. 주방 옆에 있는 거실 사이에 있는 또 하나의 작은 방입니다. 이 방 창문을 통해서도 숲을 그대로 내다볼 수 있습니다. 이 댁에서 사용하는 작은 텃밭도 보입니다. 여강 중고등학교 인근에 있고 북내 시내와도 가깝고 여주 시내와도 멀지 않은 장암리에 위치하고 있는 그림 같은 전원주택입니다. 지금까지 여주 뉴 황금부동산 최공티비입니다. 전화 주십시오.